네, 오늘 이렇게 선보일 세계 각국의 전통 의상을 보시면서 다양한 민족의 문화권 그런 분들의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또 존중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의상 퍼레이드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첫 번째 퍼레이드의 시작을 열어줄 나라는 바로 중국입니다. 네, 중국은 아시다시피 세계에서 인구수가 가장 많은 나라죠. 바로 오늘 선보이는 전통 의상도 굉장히 기념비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우리 어린 꼬마 아가씨가 또 예쁜 옷을 입고 또 이렇게 선보이고 계십니다. 지금 선보이고 있는 전통 의상은 수화복인데요. 수화복은 바로 우리 예비 신부가 약혼날에 입는 옷이고요. 또 빨간색과 금실 자수가 어우러져서 또 화려한 중국의 전통 문화를 특징을 드러내주고 있는 전통 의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다음 나라 이어가겠습니다. 미식의 나라 베트남입니다. 네, 동남아시아 인도차이나 동, 반도 동부에 위치한 국가로 수도는 하노이인 바로 국가죠. 오늘 선보이는 전통 의상은 아오자이입니다. 우리 여성분들이 입으시면 굉장히 맵시가 나는 옷인데요. 바로 결혼식 때 많이 입었지만 요즘은 또 일상복으로도 많이 입고 있는 아오자이입니다. 네, 굉장히 화려한 의상입니다. 저도 베트남 여행 갈 때 한번 입어봤었는데요. 오늘 보니까 또 입고 싶어지는 그런 옷입니다. 굉장히 더운데도 불구하고 또 열정적으로 네, 보여주고 계십니다. 다음 나라 소개하겠습니다. 미소의 나라 태국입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전통의상 퍼레이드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고를 해주고 계셔서요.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태국 등장해 주시겠습니다. 태국의 원래 국명은요, 타이 왕국입니다. 타이가 태국어로 자유라는 뜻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지금 입고 있는 전통 의상은 사왈라이입니다. 이 시왈라이는 카라 블라우스에 또 이렇게 단정한 또 스카프 형태로 된 천을 두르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사바이라는 천을 가슴에 두르고 입는 전통 의상인데요. 또 그 밖에 또 이렇게 장식품도 함께 곁들여서 선보이는 그런 화려한 전통 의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로 우리 태국인만큼 왕실에서 많이들 입는 옷입니다. 왕실에서 격식을 차릴 때, 또 왕실의 행사, 축제에서 많이 입는 옷이라고 합니다. 다음 나라, 네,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아름답죠? 네, 태국 의상인데 마치 현대 의상 같기도 하고요. 좀 요즘 입어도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현대 문화가 어우러진 또 의상을 입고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나라 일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익숙하시죠? 지금 남자아이와 함께 이렇게 등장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남자아이부터 먼저 등장해 주실까요? 네.
네, 우리 시원하게 일본 옷을 입었는데요. 네, 기모노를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입고 있는 옷은 기모노 중에서도 여름에 입으면 굉장히 시원한 옷입니다. 유카타입니다. 네, 정말 시원한 재질이라서 땀에도 강하고 또 바람도 잘 통한다고 하는데요. 네, 네, <laughs> 네, 시원하게 또 우리 무사를 선보이는, 무사를 흉내내는 춤을, 율동을 보여주고 이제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유카타를 입고, 네, 지금 <laughs> 굉장히 지금, 네, 무사의 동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꼬마 친구 너무 귀엽죠? 당황했나봐요. <laughs> 아까 리허설 때 굉장히 잘했는데 지금 우리 이어서 우리 여자분도 지금 기모노 유카타를 입고 있습니다. 저 허리 뒤에 두른 그 좁게 허리 선을 강조하는 끈이 특징입니다. 네, 다음 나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크로드의 나라 우즈베키스탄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와, 정말 실크 소재로 된 이 천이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상징을 하는데요. 그런 만큼 결혼식이나 행사 등 격식 있는 자리에서 많이들 입는다고 하고요. 또 요즘에는 세계적인 패션쇼에도 진출하는 옷이라고 합니다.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 세계 패션 디자이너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전통 의상입니다. 네, 다음 나라 등장해 주시겠습니다. 굉장히 화려합니다. 러시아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러시아의 정말 화려한 그런 장식, 머리 장식이 인상인데요. 러시아 머리에 착용한 장식은 코코슈니크라고 합니다. 코코슈니크라는 이 여성의 화려한 장식을 머리에 쓰고 또 기혼 여성이 주로 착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시장님 거의 왔다 그러고 의장님 퍼레 올라가고 싶으시대. 멘트에 민영 씨한테 의장님도 잠깐 퍼
이렇게 또 춤까지 선보여주고 계십니다.
같이 올라가고 싶으시대.
네, 러시아 전통 의상과 함께 이렇게 율동까지 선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여기 대기하시라 그래.
어, 정말 우아합니다.
어, 한
네, 겉으로는 정말 이국적이지만 이렇게 넓은 러시아답게 다양한 문화의 그런 특색이 담긴 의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이랑 좀
네, 다음은 히말라야의 나라 네팔입니다.
시장 모시거든. 여기 차 앞에 있거든.
네팔 등장해 주시겠습니다. 네, 아시아 히말라야 산맥 중앙에 위치한 네팔은 카트만두가 수도인데요. 선보이는 전통 의상은 추파입니다.
사무장이 천천히 좀 조금만 천천히.
추파는 결혼식 때 많이 입는 의상이고요. 요즘은 또 일상생활에서도 많이들 착용하고 있습니다. 옷 색깔이 굉장히 화려하고 짙은 것이 특징입니다. 네, 다음 몽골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징기스칸의 나라 몽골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좁은 소매가 특징이고요.
그냥 지금 금방 오니까
또 이렇게 허리띠를 둘러매는 것이 특징인데요. 여전히 초원에 살고 있는 우리 몽골 유목민들이 입고 있는 전통 의상입니다.
다음 나라는 잉카 문명의 발상지 페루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페루답게 정말 초록초록한 산악지대에 어울리는 짙은 색채를 입은 전통 의상이 특징인데요. 페루의 수도 리마답게 이 전통 의상은 주로 와망기나를 입는다고 하는데요. 이 와망기나는 산악지대 지역에서 봄, 가을에 입는 옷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지금 굉장히 소녀스러운 율동을 같이 추면서 등장하고 계십니다. 네, 페루 하면 우리가 뭐 리마, 그리고 산악지대, 그리고 우리 잉카 문명의 발상지로 알고 계신데요. 그거에 맞게 정말 화려한 알프스 소녀가 떠올리는 그런 의상을 입고 춤을 춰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나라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나라는 동양의 진주 필리핀입니다. 네, 굉장히 화려합니다. 네, 오늘 필리핀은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섬 칠천여 개로 이루어진 군도 국가입니다. 네, 오늘 선보이는 의상은 축제 의상인데요. 마스카라라고 하는 페스티벌에서 입는 전통 의상입니다. 바콜로드 시에서는 시월에 삼 주간 마스카라 페스티벌이 열리는데요. 마스카라의 뜻은 마스는 대중이고요. 라고 합니다. 이 축제의 상징인 정말 웃는 얼굴로 가득한 화려한 퍼레이드를 많이 진행하는 축제에서 입는 의상인답게 삶의 즐거움을 표현해주는 그런 흥겨운 의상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정말 신나는 놀이공원에 온 것 같지 않으세요? 네. <laughs> 정말 스페인의 문화가 섞인 필리핀입니다. 화려한 의상을 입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전통 율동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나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네, 우아한 K문화 열풍과 함께 세계로 나아가고 있는 한국입니다. 직선과 곡선의 조화를 이루는 전통 의상 한복을 입고 정말 명절뿐만 아니라 요즘 젊은 분들도 많이 입고 계시죠. 우리 생활 한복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입고 있는 한복인 만큼 좀 더 세계화에 앞장서고 있는 그런 의상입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양한 세계의상 퍼레이드에 각국을 대표해 함께해 주신 이주민과 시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각기 다른 출신국의 의상들이 모여서 이렇게 한자리에 서 있으니까요. 진짜 다색다미의 그 취지를 알리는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정하실 텐데요. 무대 중앙으로 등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빈분들이 오늘 이렇게 빛내주신 만큼 다양한 나라의 의상을 입고 함께 사진 촬영을 하면 정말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내빈분들께서도 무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대 한가운데로 좀 모여주실까요? 네, 여기 전통 의상 입으신 분들 퍼레이드 팀 좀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laughs> 네, 굉장히 화려합니다, 여러분. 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무대 위 내빈분들께서 알록달록한 색으로 새겨진 다양한 색깔, 다양한 아름다움, 다색다미의 문구들을 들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앞줄에 계신 국가분들께서도 지금 국기를 들고 있는데요. 네, 앞줄 보시고 기념 촬영 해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화창한 날인데 이렇게 모든 분 아름다움 이렇게 차례대로 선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다양한 아름다움! 네, 시원한 축포가 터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색다미. 네, 오늘 세계인의 날을 축하하는 시원한 축포가 터졌습니다. 오늘 다색다미 일부 행사의 대미를 장식하는 만큼 여러분 내빈분들께도 다시 한번 네, 필리핀부터 등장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화려한 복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러시아 팀에 이어서 정말 화려한 전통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어서 일본, 한국, 다양한 태국, 그리고 다양한 문화들이 이어서 의장님까지 퍼레이드를 해주고 계십니다.
가져가. 고맙습니다.
네, 오랜만에 뜨거운 열기로 채워주신 네, 그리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행사를 위해서 수고해주신 다색다미 다문화팀 퍼레이드 팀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돼, 이리 와.
일 부는 잠시 마무리하겠고요. 이어서 이 부 네, 이것으로 여러분 일 부.